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이 멧돼지를 피해서 자연적인 들녘에는 고구마를 도저히 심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하우스에 저희 먹을 거하고 그 일부는 조금 판매도 조금 하고, 많은 양은 아닙니다. 판매할 수 있는 양은 뭐 한 20상자 정도 들려나요? 이제 그 나머지는 이제 제가 먹고 지인과 나눠 먹고 이러는데, 한 상자에 5만원씩 2, 50, 100만원 버는 거예요? 100만원? 100만원? 아이고, 100만원이면 이 하우스 56평이니까 5만원씩 잡고 20개, 2, 50, 100만원인데 그만큼 수확량이 들란가는 모르겠습니다만 추정입니다, 이것도. 이제 그래서 멧돼지를 피해서 이렇게 하우스 안에, 저희 집 안에 이렇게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우리 애독자님께서 폐타이어를 놓으면 멧돼지나 고라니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기에 그걸 심어 놓은 지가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결과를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막 꾸지뽕 나무 밭으로 왔습니다. 지금 우리 제 유튜브에 애독자님께서 폐 타이어를 이렇게 해놓으면 안 온다고 진짜 호언장담을 하시고 모든 사람한테 홍보차 저한테 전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다 보는데, 멧돼지는 어차피 지 먹을 게 없어서 어쩌다 한 번씩 오거든요. 근데 왔습니다. 요 보십시오, 여기. 예, 고라니 발자국 <laughs> 지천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아침에 들어온 녀석의 발자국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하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늘 아침에 이게 지나간 발자국입니다. 이게 오늘 아침에. 자, 멧돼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계가 한번 들어오면은 거의 한 15일 정도는 오지 않습니다. 오지 않고 그러는데 이게 이 고라니 같은 경우에는 많이 틀리거든요. 근데 에이, 멧돼지도 왔습니다. 요. 예, 예, 멧돼지도 들어왔어요. 예.
<laughs> 멧돼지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멧돼지라는 놈은 하도 영약해서 이 장비가 들어와서 일을 하고 나면 한 10일에서 15일 정도는 잘 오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보니까 이제 여기는 길 옆이고 지들이 다니기 아주 쉬운 곳이다 보니까 자주 들으는 그런 곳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오늘 아침에 뛰어간 자리인데 지금 이래 보면 제가 저 폐타이어를 심어놓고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제가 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게 어이 저 멧돼지 아니야 이래 하면서 놀래긴 놀랬는데 실제 효과 없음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효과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그대로 하시면 되고, 제가 제 애독자님의 의견을 존중을 해서 좀 수고스럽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효과 없음으로 밝혀졌음을 말씀드리고요. 제 영상은 제가 직접 해보지 않은 것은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실제 경험하고 실제 했던 것만을 저는 올리기 때문에 뭐 어떤 거짓 정보나 뭐 내가 뭐 어떤 내 영위를 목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그냥 대충 업로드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영상을 잘 만들지는 못하지만은 거짓은 없고 진실입니다. 오직. 그래서 폐타이어를 밭 가운데 놨을 적에 멧돼지나 고라니가 오지 않는다 하는 것은 제가 테스트를 실제 해본 것이니까 이걸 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봐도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전혀 전혀 효과가 없으므로 결론이 났으니까 저한테 이 제보를 주신 애독자님께서는 제 얘기에 한 번 더 심혈을 기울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